오늘 먹을 음식은 샌드위치 가득 Mukbang 바로 마셔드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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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햄치즈 샌드위치 육천팔백 원, 치킨 텐더랩은 유리식 거예요. 곰 닭가슴살 샌드위치 칠천팔백 원, 소불고기 샌드위치 구천 원, 배달팁 천 원 해가지고 삼만 이천 원 결제했어요. 나 요즘에 살 좀 오른 것 같아가지고 풀 먹어서 몸무게 조절 좀 해야겠다. 풀 뭔가 쌀 것 같잖아. 지갑도 좀 지키겠는걸? 이라고 생각했는데 요즘에 풀 왜 이리 비싸? <laughs> 근데 맛있게 생겼네. 비주얼은 끝장나버리네 이거.
과연 오늘 몸무게는
어?
뭐지?
내가 주말에 쟀을 때 분명 구십칠이었는데 케이에프 구십사? 잠깐만 잠깐만 나 내려갈 거임. 라면 후식 안 돼요. 일단 샌드위치 세 개 먹고 나서 생각해. 이거 이거 육천팔백 원짜리 육천팔백 원짜리 막 채소 그득그득 한 거 이거. 얘부터 한 입 혀볼까? 워워워 와, oh my god. 너무 이쁘게 포장 잘 돼 있잖아. 저 이제 몸무게 백으로 안 돌아갈 거예요. 이렇게 먹어가지고 조절해가지고 구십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 저 이렇게 풀만 가득 먹을 거예요. 저 이제 말라깽이 되겠습니다. 구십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이해해 주십시오. 이거 다 꺼내고 먹을라 그랬는데 귀찮네. 그냥 이거 먼저 먹어 이거. 리리. 음, 음, 풀이 가득한데? 음, 소스 맛으로 좀 먹는 느낌. 음. 아 근데 풀이 다 삐져나와요. 음, 이제 토스트 먹을 수 있겠다. 음, 두 개 더 시킬걸. 솔직히 저 가격 좀 비싸가지고 세 개만 주문했는데 다섯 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음, 음. 행복 시작, 행복 시작.
근데 샌드위치 한 개 다 드실 수 있으세요?
맛있는데? 음, 음. 말고 말고. 탄산 탄산 제로 제로. 제로는 이거 물이다 물. 생수 생수. 예. 제로 칼로리 제로 칼로리. 아 근데 이걸로 라면 끓이면 맛있나? 두 캔 까가지고 라면 끓이면 제로 라면? 하지 말락하니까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번에 소고기 먹을까? 너무 빵하고 고기만 먹으니까 조금 짠 느낌. 풀 같이 먹어야 된다 풀. 참고로 앞에 먹었던 건 통밀이고 얘는 하얀 빵이에요. 하얀 빵. 음.
아, 여러분들, 나 오늘부터 풀 많이 먹어가지고 풀은 살 안 찐다고 먹방 하려 그랬는데
뱅지한테는 그런 건강한 음식 안 어울려. 풀 스낵 먹고 뱅지도록 칼로리 높은 음식이 어울려.
아니 사실 이번 주에 이렇게 풀 먹방을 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은 지난주까지만 해도 내가 구십칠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야 이거 안되겠다, 무조건 조절해서 내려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까 몸무게 재니까 구십사가 나와서 불고기인데 땅콩 소스인가? 비쩍 말라가지고 뭔 다이어트야. 너 그거 기만이야.
코끼리도 뭘 먹던 몸무게 많이 나가는 것처럼 뱅지도 몸무게 많이 나갈 건데 뭘 자꾸 걱정해?
마른 몸뚱아리 가지고 기만하고 있어요. 이상 오지 말아주세요. 사람 푼 거 아니에요. 사실 오늘 완전 굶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구십사인데 지금 구십오네? 우리 시청자분들 라면 베레세? 라면 먹고 국물에다가 밥 딱 말아가지고 정신 못 차릴 것 같긴 한데 라면 한 개만 먹으면은 다이어트잖아요. 일단 샌드위치 하나씩은 맛봐야지. 오늘 샌드위치 먹방이에요. 저 정말 죄송한데 오늘 샌드위치 먹방이에요. 자꾸 그 라면으로 유혹하지 말아주세요. 아니 자기가 해놓고라뇨. 시청자분들 진짜 바라시는 것 같은데 라면 아닌가? 아 나는 진짜 시청자분들 원한 대로 그대로 하고 있는데 왜 시청자분들은 어? 그냥 자기 맘대로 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시청자들은 바란 적 없는데 이번에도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바랄 것 같나요?
오케이, 오늘 이거 먹고 이 중에 베스트 하나 먹고 흰쌀밥에 김치 먹기. 흰쌀밥 땅에서 나서 풀떼기 김치 똑같음. 채식주의 채식주의. 음. 매콤 닭고기 살짝 매운맛 나는. 음. 아, 근데 이런 샌드위치 색감이 너무 좋아. 음. 게다가 요 위에 이게 맛있어요. 양상추 맛있어. 난 개인적으로 양배추보다는 양상추파. 음. 색도 이뻐. 양배추는 진짜 그 특유의 향이.
음? 생으로 먹을 때 양상추가 맛있지라고 말씀하시는데 똑같은 소스 묻혀놔도 양상추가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양배추는 가끔 진짜 채 잘 썰어가지고 특유의 향이 안 나는 양상추집 있거든요. 거기는 진짜 맛있어. 근데 양배추 좀 두껍게 썰고 그 특유의 맛이 느껴지면 약간 좀 거부감 있는. 음. 근데 양배추 케요네즈에 버무리면은 그 향 그냥 무침. 음, 그건 찌득이. 양배추 쌈 딱 해가지고 거기에다가 그 간장만 찍어 먹어도 진짜 맛있는데. 양배추 쌈 먹방 그거 좀 괜찮은데? 저 진짜 오늘 한 끼도 안 먹고 이게 첫 끼거든요? 다이어트 하는데 입맛이 싹싹 돌아. 뭐 얘기하면 뭐 다 맛있어 보인다. 다 맛있어 보여. 이게 양 제일 많아 보여서 이거 먹을게요. 나 양 많은 거 먹고 싶음. 띠리. 저 이거만 먹고 등가 교환할 거예요. 김치에 밥. 아이, 주말에 부모님 집이 원래 우리 엄마가 김치 사 먹는데 오랜만에 김장했다 하더라고. 지독하게 맛있던데요? 음, 김치에 밥만 먹어도 정신을 못 차린다니까? 그것 때문에 구십칠 아니? 사주팔 아 근데 잠깐만, 그 김치에 라면 먹자고요? 수육은 조금 힘들 것 같고. 음, 수육은 힘든 이유가 집에 재료가 없어요. 음, 음.
수육이 왜 힘들어? 라면 끓일 때 손 잠깐 통 나가면 수육인데.
장지지는 건 너무했잖아. 안 돼요. 일단
유리씨! 라면 한 개 혹시 가능할까요?
어쩔 수가 없다. 대신에 샌드위치 두 개 안 먹게. 음, 음.
유리님, 우리가 미안해.
아, 우리 시청자분들 바라셨잖아요. 아니, 내가 밥에다가 김치 먹는다 하니까 그 갓 한 김장 김치에 라면 이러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 봐봐, 유리씨 라면 끓여줘 이러면서 끼리는 라면 벌써 설레 하시잖아. 지금 신났잖아 지금. 음, 아니, 읽고 싶은 것만 읽는다뇨. 그러면은 소수의 의견을 무시해요? 응? 어쩔 수가 없었어요. 음, 아니, 자, 여러분들 보세요. 다수의 의견은 그 소수 의견 좀 들어주자. 얼마나 그 저 라면 먹방 보고 싶었겠어. 들어줘라. 좀 해줘라.
아, 일단 샌드위치 반납하고 오겠습니다. 아따, 유리씨가 라면 끓여줬다. 유리씨 잘 먹게요. 저 뭐 라면 한 번 먹을 때 막 두 봉씩 먹고 그런 돼지 아닙니다. 이상으로 말해서요. 김치. 엄마 집에서 가져온 김치 아직 안 썰어둠. 어. <laughs> 일단 집에 있는 김치 먼저 좀 먹죠. 왜냐면은 음식이란 게 원래 선입선출. 먹던 거 먼저 다 먹고 나서 그 새거 무야 돼. 오우, 이야, 이거지.
라면 뭔지 맞추면 퀵뷰 어떠심?
띠리. 이 진짜 라면 어려워요. 어. 음. 와. 이 라면 브레이크 없습니다. 원래 유튜브 컨텐츠 하려고 사놨다가 까먹었어. 음. 더 맛있는 게 많아가지고. 아, 이거 이거 진짜 어려워요. 이거 진짜 어려워. 이거 어? 소고기 라면인 거 어떻게 알았음? 아, 글씨 보였어요? 이게 지에스에서 네 개 한 묶음 이천백 원인가? 이천이백 원인가? 하여튼간 되게 저렴한 라면. 근데 유리씨가 여기에다가 치킨 스톡 가루 넣고. 음. 유리 이거 치킨 스톡만 넣었나? 아. 치킨 스톡에 캡사이신 조금, 캡사이신 조금. 팽이버섯은 집에 있는 거. 아, 근데 진짜 맞추기 어려웠죠. 음, 그 저렴한 라면이라 가지고 먹방 하려고 사놨는데 깜빡했어. 와. 근데 라면은 솔직히 기본 맛도 중요하긴 한데 우리 유리씨 진짜 라면 기가 막히게 잘 끓여. 기가 막히게 잘 끓여. 라면 도사, 라면 도사 이거.
유리의 라면 가게 찍어줘 그럼.
아! <clears throat> 라주까지 하면은 너무 배부를 것 같은데요? 그냥 말아만 먹죠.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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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진짜 적게 말아 먹는다. 아, 이렇게 먹는 게 관리하는 남자. 진짜 다이어트 하나 보네요. 끝.
안 되는데. 아, 이거 아, 진짜 아까 전에는 뭐 라면 먹는다 하니까 어? 다들 막 뿔나가지고 왜 라면 먹냐고, 우리 바란 적 없는데 막 가스라이팅 한다고 말할 때는 언제고 지금은 말 아주 안 한다고 막 고? <laughs> 그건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니까. 오케이, 진행시켜. 여러분들 바라시니까 나중에 해올게요. 우와. 참기름 슬쩍, 가루 슬쩍. 거의 다 묻네. 이거 다 물어 그냥. 이건 막 고소해가지고 깨 깨 깨 콩 같은 거 단백질 이거까지 넣어가지고 식혀주면 완벽한데 비주얼 댕댕이밥 되기 때문에 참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그 비주얼이 좀 그래서 그렇지 딱 무 본 사람들은 다 알아. 정신을 못 차리요. 띠리. 참기름이 신선하다. 와, 이거는 백 퍼센트 참기름, 백 퍼센트 참기름. 고소함이 폭발하는데요? 음. 어. 광고 아니에요, 여러분들. 음, 이 참기름이 양날의 검이에요. 넣으면 무조건 맛있어. 근데 거기서 그거야. 그 뭐랄까, 이 참기름 넣으면 맛이 좀 거서 거가 되는데 맛있는 맛. 아는 맛있는 맛. 아, 고소한 향이 있어서 그런가? 음, 아니, 아, 여러분들. 근데 오늘 많이 먹어가지고 내일 운동 잘 되겠다. 해냈다, 해냈어. 오늘 여기서 더 안 먹어요. 이사 얼마나 해. 샌드위치는 누가 추천한 거 아니고 그냥 제가 한 거예요. 아니 진짜 요즘에 그 몸무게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아가지고 조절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먹으면 도루묵인 것 같기도 하고.
거 요즘 문제가 아니라니까.
요즘 문제 맞아요. 이상 얼마나 줘요? 나 원래 최근에 구십오 넘긴 적이 없는데.
내년에도 조절 녹음기는 돌아겠네 키키키요.
음, 나 근데 옛날 생각난다. 옛날에 저 학원 다닐 때 저보다 두 살 형 있었거든요. 그 형 고래 잡고 학원 왔었는데 그때 놀리고 팀 그러면은 못 따라옴. 음. 그리고 내가 기억하기로는 삼 일 뒤에 엄청나게 맞았어. 아, <laughs> 회복이 빠르시더라고. 예. 음.
게임 잠깐 하고 왔는데 이 사람 왜 라죽 먹고 있어요?
샌드위치였던 아이.
뱅지형 학원 광고 들어오면 할 생각 있어?
학원 이 바보는 아니에요. 근데 내가 학원에서 광고 들어오면은 아, 나 학원 수업 기억이 안 나네 이거. 이천이 년 월드컵 보고 유희왕 카드 게임하고 수학 숙제 있었거든요. 그거 제일 뒷장에 답안지가 있단 말이야. 그거 베껴서 숙제하고 침묵 유지. 음, 애니 학원 뭐야 이거. 근데 학원 재밌었어요 여러분들. 학원에서 라면 먹으면 맛있는데. 나 학원에서 라면 먹을 때 그때 이제 학원에 있는 애들이 다 같이 라면 먹잖아요. 아무 생각도 없이 물을 마지막에 떴는데 미지근한 물 나와가지고 당황했던 적 생각나네. 음, 음, 음. 믿겨지지가 않아. 아니, 아니야, 거짓말이야. 나 배불러요. 큰일 났다. 나 배부르다. 어, 이제 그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거 진짜 노력하면 백 금방 간다 이거. 지금 조절해야 돼. 정신 차려야 돼 너 지금. 오늘 풀만 잘 먹었다. 아, 근데 확실히 제가 지난주에 구십칠을 찍었거든요. 근데 오늘 풀만 먹어서 그런가? 바로 그냥 일 킬로그램 빠진 느낌인데? 확실히 풀이 덜 쪄. 풀은 살 하나도 안 찐다.